이제 두 번째 투수 최원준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카운트는 계속 이어집니다.
자꾸 눈에 띄는 게 최원준 선수의 등번호인데
계속 이어집니다. 네.
옛날 생각이 자꾸 나네요.
옛날 생각은 나더라도 옛날 얘기는 이제 빠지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럼 좀 길어져 가지고 우리 LA 때부터 생각이 나가지고.
예. 예. 스윙 삼진. 아, 역시 최원준 선수가 등번호 값을 합니다.
아, 예, 좋습니다. 자꾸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막으시니까 토크 방지턱이라는 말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영원한 코리안 특급 투머치 토커가 아니라 굿모치 토커를 선언한 박찬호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laughs> 이게 TMT가 아니라 GMT가 돼야 되는데 해설을 할 때는. 김혜선 선수가 최초로 어린이 야구, 박찬호 어린이 야구 캠프 출신으로서 또 최초로 출신이자 코치 역할을 해줬던 그랬던 아주 아주 훌륭한 후배, 아주 제가 좋아하는 후배입니다.
대표팀. 아, 그래. 예, 박찬호 위원 입장에서는 정말 좋아하는 선수겠네요.
예, 야구 캠프 출신 선수가
예.
성공을 해서 플레이어 선수가 돼서 또 플레이어 선수들이 해마다 제 캠프에 와서 코치 역할을 해주거든요.
네.
또 그 역할까지 해줘서 굉장히 저는 고마워하는 후배죠.
여기서 또 한번 좋은 역할 해주길 바랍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1, 2초 파울입니다.
네.
카운트는 계속 이어집니다.
자꾸 눈에 띄는 게 번호인데, 최원준 선수의 등번호인데 옛날 생각이 자꾸 나네요.
옛날 생각은 나더라도 옛날 얘기는 이제 빠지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럼 좀 길어져 가지고 우리 LA 때부터 생각이 나가지고.
예. 예. 스윙 삼진. 찬호 형 이거 끝나면 화장실 갔다 오세요. 광태형, 찬호 형 화장실 갔다 올 시간 좀 벌어주실 수 있어요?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좋습니다. 공격적인 저런 투구 좋습니다.
제가 이제 LA에 있을 때 얘기는 되도록 자제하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역전을 했기 때문에 박찬호 위원 말씀하실 수 있는 기회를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가 처음 LA 갔을 때
다저스에서 활동을 하는데 이 샹그린 선수를 만났는데 샹그린 선수가 이 토론토에서 플레이했던 선수가 돼가지고 다저스에 왔단 말이에요.
그래요?
예, 허경민 선수 타석을 보고 나서 예, 얘기를 계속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아웃 주자 2루 계속해서 득점권 기회.
네.
조시 자이디의 초구는 낮은 볼입니다.
샹그린 선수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들었습니다.
예, 잘 맞췄어요.
아, 우리 쳤습니다.
중견수죠. 그러나 중견수.
아.
아, 게일런이
왜? 괜히 샹그린 얘기하다가 <laughs>
아주 좋았어요. <laughs> 아주 좋았어요. 저 진짜 형한테 지금 반하고 있어요. 난 후반으로 갈수록 말도 훨씬 논리적이고 너무너무 좋아.
이제 토크 시작하는 거야?
네.
그 이야기를 하자면은 제가 LA 있을 때를 LA에서 한번 좀 만나기로 했었는데, 제가 처음에 LA 갔을 때는 LA 쪽에 거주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만날 기회가 없었고 한 5, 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첫 국가대표 데뷔전이 청소년 대표 때 LA에서 경기가 있었거든요.
아, 예, 예.
굉장히 매력적이게 느껴지는 게 이,
사실은 그 퀄리티 스타트라는 개념이 박찬호 위원이 90년대 중반부터 다저스에서 활약하면서 사실 한국 야구 팬들이 알게 된 개념이거든요.
네. 그렇죠. 체인지업도 마찬가지죠. 체인지업도 제가 국내에 이렇게 선수들이 알게 한, 예, 국내에 체인지업을 던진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굉장히 좋습니다.
박찬호 위원 큐사인 한번 갈까요?
캡틴 큐.
네, 됐어요! 중견 4편타!
됐습니다. 자꾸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막으시니까 토크 방지턱이라는 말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투머치 토크가 가능합니까, 박찬호 위원? 저 세리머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네. 원주가 누구죠?
옛날 LA에 있을 때.
LA 시대를 또 시작을 해야 되는군요.
예. 지금 강백호 선수 얼굴 쪽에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올림픽을 좀 더 좋은 그런 모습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잘 던졌어요.
네!
중견 4편타 홈으로.
됐습니다! 됐습니다!